생긴 건 징그러워가지고 춤은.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들 이상한 답변을 올리시네요. 코브라가 피리 소리에 춤을 추는 것이 아닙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피리에서 나오는 바람을 코브라가 느끼는 거랍니다. 화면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리 부는 사람은 코브라의 얼굴을 향해서 피리를 붑니다. 그리고 코브라는 이 바람의 기운을 느끼고 움직이는 거랍니다. 일반적으로 피리 소리에 춤을 춘다거나 피리 부는 사람이 바구니를 발로 건드려서 공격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코브라는 이 피리의 바람을 느끼고 공격 자세를 취하는 것이랍니다. 도움 되셨나요? 문제 제기가 수없이 들어오더군요. 다시 이 문제를 답변 드립니다. 에버랜드의 사육사에게도 알아보았으며 생물학 교수님에게도 자문을 구해보았습니다. 답변 올립니다. 코브라는 문제 제기의 내용 중에서 무릎을 떤다거나 그리고 발소리를 내어 신경을 자극하여서 등등 여러가지 문제 제기와도 적용이 되지만 가장 큰 요인은 피리에서 나오는 바람의 영향이 코브라의 피부를 자극하여서 공격적 성향을 띈다고 하는 요인이 가장 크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문제 제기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오며 더 확실하게 지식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